의미를 담자면 먼저 그 소외감이 그간 시간 속에서 너무나 방치되거나 효라는 그 가치 인식이 없는 나라가 어떤 그 국가적인 어떤 뿌리라고 할까요? 또는 현대 문화적 가치 속에서도 무엇보다도 중요한데 그게 너무 오랜 시간 용주사뿐만이 아니고 효라는 가치마저도 너무 방치했다는 느낌이 매우 강하게 듭니다. 그래서 사실은 법인이라는 것을 굳이 굳이 해야 됐는가라는 그런 마음도 있고요. 이 국가적으로 먼저 국가가 나서서 해야 될 일인데 저희들이 이제사 나서서 하는 것이 조금 전체 국민들이나 국가적으로도 큰 손실이 아닌가 싶고요. 그래서 지금이라도 뭔가 인류 역사 속에서 더 없는 가치를 다시 한번 만들어내고 우리 사회의 뭔가 행복 조건, 인간의 가치가 효에 있다는 것을 다시 한번 절실하게 새기면서 법인에 어차피 이제 시작됐으니까 점차적으로 아마 국제적으로 효에 대한 가치를 높이는데 그것이 인류를 평화롭고 함께 살아갈 수 있는 세상을 만드는데 가장 우수한 가치가 아닐까 싶어요. 그래서 전체적으로 그동안에 소외됐던 모든 청소년 또는 어린아이들 또는 학교 문제부터 시작을 해도 거기에 빠져 있는데 결국은 그 애틋함이거든요. 인간으로서 기본적으로 갖춰야 되는 애틋한 가치가 없어져 버렸다는 거. 거기에서 모든 문제들이 돌출되면서 사회적 문제가 점점 확대돼 버렸죠. 그래서 그 가치를 빨리 회복하는 것이 이 나라뿐만이 아니고 전 인류사를 구원하는 어떤 핵심 포인트다라고 강력히 주장을 하고 싶습니다. 일반적으로 국민들이 인식해야 되는 것 중에 하나가 작은 거 말고 뭔가 크게, 큰 것의 가치로 마음을 정말 활짝 열어야 된다는 거죠. 너무 작게 좁게만 가려고 한다는 것이 너무 안타까워요. 그래서 결국은 그 국가를 대리해서 국민들의 뜻을 대리해서 어떤 역할을 해줘야 되는 대통이라는 글자 자체가 큰 거잖아요. 작게 하면 안 된다는 거죠. 정말 크게 뭔가 이 세상을 다 담을 수 있는 그런 큼이 필요하다는 겁니다. 그래서 그 가치야말로 전 국민이 가져야 되는 절대적 가치다라고 생각합니다. 불가적 가치로 하면 너무 큰 틀이 불가적, 대자 대비의 어떤 그런 큰 것이거든요. 결국에는 나보다는 상대를, 남들을 먼저 챙기고 보살피고 하는 그 애틋함이 바로 이제 나를 버리는 데까지, 나를 희생하는 것까지 생각했을 때 대자 대비가 나오죠. 우리가 생각하고 쉽게 알 수 있는 국가를 지키기 위해서 자신을 희생했던 그런 위대한 열사들이 많이 계시잖아요. 그분들이 본인의 안위만 생각했다면 어떻게 나라를 위해서 자신의 목숨을 아무나 못 버립니다. 그 말이 쉽지 되는 게 아닙니다, 그게.
얼마나 큰 마음이라야, 크게 버림이라야 대자 대비에 거기에서 나오는 게 그런 희생적 가치, 예, 그게 아무나 안 되는 겁니다. 애틋하다는 건 정말 그 어미가 자식을 위한 희생의 가치가 거기에 있잖아요. 예. 그 남에게는 잘 안 되는 겁니다, 본래. 소외됐던 부분들이 지금 와서 누구의 책임이다라고 일축하기는 조금 아쉬움이 있죠. 스님으로서의 어떤 늘 삶이 스님들이 수행적 가치에만 두다 보니까 서로 또 이런 대사회적 기능에서 약화됐던 부분도 있었을 거고요. 그렇지만 지금 와서 다시 한번 그 세밀한 디테일한 부분까지 살려내면서 효의 지식적 전달 가치를 새롭게 한번 정조대왕의 뜻과 함께 용주사와 융건릉 이 둘레를 아마 그런 효문화 가치의 메카가 돼야 된다는 그런 의지를 가지고 일을 한번 열심히 해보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인류 유산적 가치는 이미 우리가 다 표현을 해버려서 그것이 바로 효에 담겨 있다는 거. 그러니까 인류 전후 역사가 효의 가치 속에서 버무려져 갔을 때 정말 행복했던 시간으로 인류 역사 속에 남을 거지만, 이쪽 경기도 우리나라 같으면 경기도 남부 지역이잖아요. 여기가 남부 지역인데 주변에 이제 그런 옛날 같으면 큰 사찰들이 많이 있었고, 그랬는데도 고려 때도 그렇고 정조대왕 때도 능침 사찰로 여기가 가지고 있는 그 터의 세계를 얘기하자면 이 국가를 다 아우르고도 남을 그런 어떤 매우 좋은 터에 자리하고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정조대왕이 여기를 그때 당시에 뭐 그런 풍수지리 이런 분들이 대가들이 많았지 않겠습니까? 그런 분들이 여기를 잡았을 때는 이유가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향후 천년의 시간, 그 이상 2000, 3000년의 시간에 어떤 핵이 여기 있다는 걸 조심스럽게 말씀을 드리고요. 그것을 향해서 정말 후학들이 또는 국가적으로도 핵심 사상으로 키워지길 정말 발원을 해봅니다. 일단은 뭐 정조대왕의 어떤 부친에 대한 그 가치를 단순하게 묘를 쓰는데 뜻을 뒀겠냐, 그렇진 않다는 거죠. 국가 미래를 위한 그런 터를 잡았던 겁니다. 그 실제 사도세자 능에 가면 이미 거기는 천년 길지로서 누가 와도 부인할 수 없는 곳이랍니다. 그래서 그런 터의 가치를 살려내는 역할을 누가 할 거냐, 그동안에는 못했다는 겁니다. 이것을 문제라고 인식하는 우리가 반드시 다시 한번 재생산된 그런 훌륭한 문화적 기운이 이곳에서 발현되도록 해야 되는 그런 큰 책임을 느끼고 있습니다. 정조대왕이 그런 터에 관련된 또는 국가 운영, 경영에 관련된 측면을 이쪽 수원, 뭐 안양 그 밑에 쪽 시흥으로 해서 이쪽 화성까지 내려왔, 그때 당시는 수원이었죠. 수원현이었을 텐데, 여기를 통해서 어떻게 국가 운영의 틀을 변화시키고 뭔가 나라 살림을 또 다른 어떤 산업적 틀까지도 생각을 해서 이 터를 잡았다는 게 매우 신비롭답니다. 핵심적인 게 우리 개념이에요. 우리.
근데 우리라는 게 무슨 말인지를 몰라요, 사람들이. 쓰기는 제일 많이 쓰는 단어입니다. 우리라는 게. 그건 뜻을 몰라. 신기하죠? 그 제일 많이 쓰는 게 우리 엄마, 우리 아빠, 우리 집, 우리나라 그러죠. 우리 친구, 우리 학교 다 우리가 붙어요. 근데 무슨 말인지를 몰라. 그래 사람이 사는 집이라는 한자어가 없습니다. 우리가 언뜻 생각할 때 집가자라고 생각할 수 있는데 집가자의 옛날 고전 한자를 찾으면 뭐 어떻게 써 있을까요? 그 속에가 돼지가 들어 있습니다. 사람이 아니고. 그게 무슨 얘기냐? 돼지 집을 2층으로 지어서 2층에서 사람이 살고 1층에는 돼지가 살았답니다. 돼지 집을 뭐라고 합니까? 돼지 우리라 그러죠. 우리. 그게 그 소리입니다. 나를, 인간을, 우리 가족을 보호해주는 가장 현실적으로 근접해 있는 세계가 우리예요. 그게 돼지 우리를 말하는 겁니다. 그 같은 의미로 쓰는 게 우리, 울, 울타리 같이 쓰잖아요. 울엄마 그러잖아. 울타리 보호해 주는 거죠. 우리 집을. 그러니까 옛날 그 삶의 그런 환경이라는 게 얼마나 열악했겠습니까? 그럼 오직 우리 가족들을 보호하는 게 첫 번째야, 무조건. 그게 우리가 된 겁니다. 그게 뭔 뜻인지도 모르면서 막 써요. 그 속에는 그런 과거 우리 삶의 깊은 또는 현실적 뜻이 그대로 반영된 글자랍니다. 한글의 세계는 그런 아주 명쾌하고 깊이도 있고 해학도 있는 그런 세계가 존재한답니다. 자비롭고 행복한 것이 바로 그 우리적 효의 개념이고 애틋함이 거기 담겨야 되는 거죠.